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도 저희 집 식물들 판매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애연금인데요. 정말 싱그럽죠? 저도 이 아이, 오늘 이 아이는 제가 시집을 보내야지 이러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너무 싱그러워 가지고요. 저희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입니다. 이런 목대가 가늘가늘한 식물 같은 경우에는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하나하나 같이 다 이렇게 예쁩니다. 금액은 6,000원에 갑니다. 어우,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싱그럽습니다. 저희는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 금액은 애연금이고요. 금액은 6,000원입니다. 너무도 싱그럽죠? 이런 아이들 녹물에다가 심어서 꼬집기 하세요. 꼬집기. 진짜 예쁘겠죠? 아우, 진짜 예쁩니다. 그쵸? 이쁘면 이쁘다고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구독은 한 번만 누르셔야 되는 겁니다. 계속 누르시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레인드롭인데 금액은 5,000원에 가는데 얘가 지금 모양이 요렇습니다. 그런데 요 식물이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작은데 7.5cm 분에 있어요. 7.5cm 분에 있는데 드롭이 되게 잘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시집 한번 보내볼까 싶어가지고 이제 레인드롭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 아이는 목대는 튼실한데 드롭이 잠깐 이사를 갔습니다. 집 나간 드롭 이제 빨리 들어오기를 회복하면서요. 자, 금액은 레인드롭 5,000원에 갑니다. 랜덤이고요. 색깔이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들었는데 이렇게 드롭이 볼록볼록 올라온 식물은 이 아이밖에 없고 요즘 좀 늦게 가져오는 애들은 좀 저렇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핑크 플로라인데요. 금액은 7,000원에 갑니다. 7.5cm 분에 있고요. 정말 붉게 붉게 물 들어갑니다. 7.5cm 분에 넘쳐나고 있고요. 자, 핑크 플로라 금액은 7,000원에 갑니다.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7.5cm 분이라고 해서 작은 건 아니에요. 자, 사이즈가 10에서 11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7,000원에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또 뭘까요? 제가 물을 먹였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물 먹으라고. 레인벨벳 외두고요. 목 크죠, 그쵸? 사이즈는 5.5cm 최고 작은 종자부터에 있습니다. 금액은 레드벨벳 4,000원에 외두입니다. 갑니다. 요 아이는 뒤에 있는 아이는 층이 조금 작네요. 작은 것만큼 얼굴이 좀 크고요. 요렇게 해서 레드벨벳 금액은 4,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아모르 가겠습니다. 아모르가 시집을 못 가고 있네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구제 좀 해주세요. 자, 아모르 금액은 7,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올리비아 묵은둥이에요. 자, 올리비아 묵은둥인데 저도 이제 요 아이 이제 이쁜 화분에 하나 앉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분에서 이렇게 해서 심어 놓았더니 아이들이 이쁘지가 않아 가지고요. 금액은 자, 올리비아 13,000원에 갑니다. 묵은둥이에요. 올리비아 빨갛게 빨갛게 해서 물 두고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13,000원. 이런 아이 갈 수 있고, 자, 이 식물은 제가 물을 한번 이제 저면을 했더니 얼굴이 빵 하고 커졌습니다. 얼굴이 빵 하고 커졌습니다. 사이즈는 10, 자, 금액 한번 더 갈게요. 자, 올리비아 금액은 13,000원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그렇죠? 그리고 오늘도 이제 특가 갑니다. 요 아이 적심군생입니다. 적심군생인데, 오, 금액이 어디로 갔을까요? 제가 분명히 적었는데, 이 아이는 아이스 핑키고요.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아, 여기 찾았습니다. 아이스 핑키. 아이스 핑키는 적심군생이고요. 자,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아이스 핑키. 금액은 15,000원이고 적심군생입니다. 말 그대로요. 식물은 뽑아서 가는데, 식물을 제가 뽑아서 갈 때, 어떻게 해서 가냐면은요, 여기서 흙을 한 1cm 정도만 남기고 보내드려요. 그러면 식물을 거꾸로 해서 터셔야 되고요. 식물 잡았을 때 요렇게 해서 잡으세요. 요렇게 해서 잡고 거꾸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식물들이 다 분리가 됩니다. 식물 뽑아서 가요. 자, 이 식물은 자, 사이즈 보이시죠? 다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이스 핑키 잘 붙여졌죠, 그쵸? 아이스 핑키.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홍등 갑니다. 홍등. 홍등은 금액은 10,000원인데 8,000원에 가요. 최고 작은 포트에 있습니다. 물이 조금 덜 들 수도 있고요. 안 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홍등, 이 아이는 자, 8,000원에 갑니다. 8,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아이는 물기가 없기 때문에 식물체 가고요. 식물 화분체 갑니다. 자, 지금 보시는 레드벨벳 금액은 10,000원이고요. 4개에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한 포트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최고 작은 종자 포트입니다. 6cm 분이고요. 4개 랜덤으로 해서 이렇게 10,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잘 붙여졌습니다. 정말 잘 붙여졌죠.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최고 작은 6cm 포트입니다. 5.5cm, 얘보다는 0.5cm 커요. 이렇게 해서 레드벨벳 가고요. 그리고 핑크 스팟 갑니다. 자, 핑크 스팟은 6,000원에 갑니다. 핑크 스팟 7.5cm 분에 있고요. 야이도 화분 분갈이를 큰 화분에 심어버리면 엄청 큽니다. 제가 물을 줬더니 묵직하네요. 보시면 묵직하죠, 그쵸? 자, 핑크 스팟 금액은 6,000원에 가고요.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식물 뽑아서 가요.
그리고 마가렛 금 가겠습니다. 마가렛 금. 랜덤이고요. 목질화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 이제 자구들이 정말 뽀글뽀글뽀글뽀글해서 올라오더라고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금액은 11,000원에 가고요. 이렇게 10cm 포트에 있습니다. 요 아이가 갈 수도 있고, 자, 이 식물이 갈 수도 있고요. 랜덤입니다. 랜덤이기 때문에 이거 아니더라도 저희 집에 마가렛 금은 많이 있기 때문에요. 자, 사이즈는 10cm 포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온슬로우인데요. 이두군생 온슬로우 빨갛게 해서 요 색깔로 해서 물드는 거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그렇죠? 야이는 4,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그리고 마왕 가겠습니다. 마왕. 마왕. 이 아이가 이제 물이 드는 게 이렇게 물이 드는데 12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20,000원이고요. 자, 마왕. 작지만 묵었죠. 그죠? 무구 완전히 묵었습니다. 자, 그리고 둥근이 빛이 오르되 자연군생입니다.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좀 더 큰 사이즈도 있는데 아직까지 아이스박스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요 부분은 꽃대를 잘란 겁니다. 자, 요 부분 꼭대를 잘랐고요. 그림은 금액은 둥근이 빛으로 단품이고요. 자, 사이즈 보이시죠? 야이도 제가 없으신 분들 꼭 키워보라고 하는 그 둥근이 빛으로 돼 야이는 자연군생이고요. 그도 석여나갑니다. 야이도 제가 20,000원을 부를까 하다가 요 아이 물이 안 들어서 16,000원에 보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자연군생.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이에요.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하늘하늘하늘한데 야이도 롱분에다가 심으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심어보세요. 자, 높이 보이시죠? 넓이. 제가 20cm를 뺐는데 20cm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모아서 심으세요. 그리고 라울 갑니다. 라울은 따글따글따글 하고요. 자, 여기 이런 부분 있고 단품으로 해서 갑니다. 라울. 금액은 18,000원이고요. 단품입니다. 다른 식물들이 아직 조금 덜 예쁘게 익어 가지고요. 저 목대 보이시죠? 짱짱합니다. 짱짱하기 때문에 작은 화분에 심으시고 따글따글하게 키우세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작지만 얼굴이 정말 잘 다져졌습니다. 자, 사이즈 보이시죠? 정말 잘 다져져 있는 라울은 단품으로 있어갑니다. 18,000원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제이드 글로이입니다. 제이드 글로이요. 제이드 글로이 자연군생이고요. 금액은 25,000원에 가는데 이 아이 얼굴 하나에 10,000원씩 나갑니다. 요즘 수입해서 갖고 오는 식물들도 이 아이들 지금은 30,000원씩 40,000원씩 나가죠. 자, 지금 보시는 자연군생이고요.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 그리고 뒤쪽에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 부분까지 보이시죠? 자연군생입니다. 금액은 25,000원에 갑니다. 제이드 색깔은 오렌지색으로 해서 물을 들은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이 아이는 얼굴 하나에 10,000원씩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피어리스 가겠습니다. 금액은 5,000원이고요. 자연 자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당겨 오겠습니다. 자, 실루엣 금액은 12,000원에 가고요. 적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제가 이 아이는 일단 금액은 12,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스페시스 가겠습니다. 금액은 8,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귀한 품종입니다. 이 아이가 그러니까 농장에서 재배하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어요. 자, 스페시스. 이 아이가 9cm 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피멍이 들더라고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스페시스. 자, 가고요. 그리고 홍화장 갈게요. 빨빨 진행해야 되겠네요. 시간이 11분이 넘어가네. 자, 그러면 홍화장 갈게요. 홍화장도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금액은 4,000원이고요. 자, 홍화장이 묵으면 자, 이렇게 묶습니다. 자, 홍화장 요렇게 빨갛게 해서 묶습니다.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블루 애플 가겠습니다. 자, 블루 애플 같은 경우에도 다 자연군생이고요. 목질화 다 잘 되어 있습니다. 12cm 포트에 있고요. 금액은 25,000원인데 23,000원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식물 뽑아서 갑니다. 저희는 3만부터 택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빨리빨리 진행하자고요. 그렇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루비도나 묵은 작지만 묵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보면 목대가 있을 겁니다. 루비도나 5.5cm 분 최고 작은 분에 있습니다. 이게 목대 보이시죠? 제 손에 쏙 들어옵니다. 루비도나 5,000원이고요. 아르케인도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 아르케인 랜덤으로 5,000원에 갑니다. 아르케인 5.5cm 최고 작은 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 아이도 최고 작은 분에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로사 핑크인데 로사 핑크도 5,000원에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갈게요. 뽑아서 갑니다. 그리고 라비앙 로즈도 라비앙 로즈는 2두도 있고 외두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랜덤으로 해서 갈게요. 라비앙 로즈는 2두도 있고 외두도 있습니다. 금액은 5,000원에 가고요. 대신에 아이들은 금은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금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자, 라비앙 로즈 5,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또 빠지는 게 있나요? 아, 샤니가 빠졌네요. 그렇죠? 자, 샤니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도 있는데, 자, 샤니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7,000원짜리 샤니 6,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5.5cm 최고 작은 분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차이 비교되죠, 그렇죠? 자, 이 아이는 물을 덜 먹었고 물을 먹었고 그 차이점이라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메스트로 한엽인데 이 아이도 5.5cm 최고 작은 분이라 말씀드렸어요. 한엽인데 금액은 8,000원인데 7,000원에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불꽃 7.5cm 분에 있는데요. 불꽃 아주 아주 붉게 물드는 불꽃 10,000원에 갑니다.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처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식물과 식물끼리 부딪혀서 그런 거예요. 하엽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요. 불꽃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단품으로 갑니다. 자, 골드젤리 금액은 20,000원인데 18,000원 갑니다. 작지만 완전 묵었습니다. 이 아이 제가 처음에 수입해서 가져올 때 이 금액보다 더 비싸게 갖고 왔습니다. 지금은 워낙에 가격이 다운돼 가지고요. 자, 골드젤리 금액 한 번 더 가볼게요. 금액은 18,000원에 갑니다. 단품이고요. 하나밖에 없고요. 그리고 애플로즈 가겠습니다. 자, 애플로즈도 빨갛게 빨갛게 물드는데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아마 애플로즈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게 판매하는 곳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사이즈는 지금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12cm 포트에 있는데 금액은 애플로즈 15,000원. 이 아이도 단품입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블루 드래곤 가겠습니다. 옛날 같으면 금액이 어마어마했던 그 블루 드래곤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똑같이 12cm 포트에 있고요. 제가 요 아이 이름을 몰라가지고 한참 헤맸습니다. 뭐 아이닝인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수련 가겠습니다. 수련 금액은 8,000원에 가고요. 자, 수련 금액은 8,000원에 갑니다. 이 아이는 15cm 포트인가요? 자, 지금 보시면 14cm 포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루비도 14,000원에 판매했던 요 아이 12,000원에 가는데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런 부분 왜냐면 잎장이 이게 통통하다 보니까 잎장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가격을 조금 더 애누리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키우는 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요 부분도 밥은 많습니다. 자, 보이시죠? 12cm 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부분 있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핑크 루비가 묵으면 이렇게 해서 빨갛게 해서 물들죠. 그렇죠? 자, 이렇게 빨갛게 해서 물듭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씩 가는데 요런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적심군생이고요. 보낼 때는 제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포장해서 보낼 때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요. 그래야만 이 식물들이 흩어지지 않고요. 받았을 때는 언제든지 거꾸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만 이 머리 쪽이 머리 무겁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셔야 되고, 하엽 정리는 언제든지 심고 나서 하엽 정리를 하세요.
이 아이는 판매는 안 하고요. 제가 다시 심어서 해야 될 것 같아갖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마리아 근무지 철화예요. 금액은 15,000원이고 10cm 포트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 익스페트리아 철화 또 빼먹었네요. 자, 익스페트리아 철화 묵은둥이고요. 익스페트리아 철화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익스페트리아 철화 끝으로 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박시연이의 다육식물 이야기 공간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